지도자 삼십삼 인을 만든 이유가 뭔지 알죠? 왜 마방진에 삼십삼 나와 안 나와요? 그리고 삼십삼 천이 있었어. 이 지상에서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세계, 여기 지구가 있으면은 달이 있으면 달은 뭐의 행성이에요? 달은 지구의 행성이죠, 그죠? 지구는 뭐의 행성입니까? 태양의 행성이죠, 그죠? 태양의 행성 맞잖아. 그러면 지구고, 이거는 달이고, 그러면 태양은 뭐의 행성이에요? 우리 은하단. 우리 은하단의 행성이야. 그러면 달은, 지구는 달에서는 항성이야. 태양은 은하단에서는 행성인데 지구에서는 항성이 되죠. 맞죠? 그러면 요 놈은 또 우리 은하, 우리 은하단이 아니고 우리 은하계죠. 우리 은하. 우리 은하는 또 우리 은하단의 항성이야. 항성이야. 요 놈은 또 요거의 행성이야. 요 놈은 또 우리 은하 운의 행성이야. 그 요거는 행성. 요것도 행성. 이렇게 해서 요거는 항성. 이렇게 되는데 지구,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이십팔 일이 걸려요. 지구가 태양을 한 번 도는데 삼백육십오 일이 걸려. 태양이 우리 은하를 한 번 도는데 이억 년이 걸려. 그러니까 우리 태양이 초속 이백 킬로미터로 달려요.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태양이 초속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려, 일 초에. 일 초에 이백이십 킬로미터로 달려서 이억 년이 걸려서 은하를, 우리 은하를 한 바퀴 돌아요. 그러니까 시계 태엽처럼 오차가 영 점 일 초가 없어. 다 정확해. 그러면 우리 은하는 다시 이천 년, 이천억 년이 걸려서 우리 은하단을 또 한 바퀴 돌아야 돼. 돌아요. 또 은하단은 또 이조 년이 걸려가지고 또 우리 은하운을 또 한 바퀴 돌아야 돼. 얼마나 기가 막혀요? 이게 한치의 오차 없어. 이 은하운은 또 백궁 있죠. 백궁. 내가 온대. 백궁. 백궁을 기준으로 또 이거죠. 이, 이, 이거. 이, 이해년. 이해년이 걸려야 이걸 한 바퀴 돌아. 그러면 이것들이 요 내가 온 백궁만 중심에 있어요. 나머지는 전부 돌아야 돼. 잠시만 멈추면 대폭발이 일어나. 그래가지고 힘이 빠져가지고 중간에 이거 하나가 폭발이 일어나면은 다른 별로 대체해요. 그래서 우리 지구가 여기에 에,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금성, 아, 저, 저, 수금지, 화목토, 토, 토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러면은 이 아홉 개 별이 이렇게 태양계야. 이 아홉 개 별이 태양을 중심으로 서열이 돼. 이게 제일 수성이 태양하고 제일 가까워. 여기 태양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태양을 중심으로 레코드판처럼, 이 레코드판처럼, 레코드판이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은하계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빛의 속도로 오억 광년. 오억 광년, 빛의 속도로 오억 년을 가야 요 백궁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야. 빛의 속도로 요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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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우리 은하, 우리 은하단과 우리 은하운이 오억 년이고, 요까지 가는 데는 백이십억 광년이 걸려요. 빛의 속도 백이십억 년이 걸리는데, 요게 레코드 판처럼 생겨서 여기에 별들이 은하계가 요렇게 돼 있지, 넓적하게 안 있어요. 그래 여기가 계란처럼 약간 요렇게, 요거는, 여기서 요거는 삼억 광년이 걸려. 이 거리는. 그러니까 약간 우주선처럼 생긴 거지. 토성처럼. 알겠죠? 이게 은하계야. 그 이런 게 또 수도 없이 많아. 이 우주에. 알겠죠? 이렇게 광대무변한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나이는 얼마죠? 여러분들의 나이가 무한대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영원 이전부터 이 많은 별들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별의 숫자가 몇 개라고 그랬어요? 인간이 사는 별의 숫자가 삼백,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이죠. 그러면 이 숫자를 다 헤아리는 데는 몇 천조 년이 걸리니까 여러분이 헤아릴 수도 없어요. 그 인간이 사는 별이 이렇게 많은데 그 별들 중에 한 별에서 쓸만한 사람들을 찾아내는 거예요. 자꾸 자꾸 찾아내서 그게 올라가요. 자꾸 올라가서 여기 다 모여. 그래서 원심분리기에 갖다가 혈액을 갖다 놓으면 적혈구가 싹 모여 안 모여? 불순물은 싹 빠져나가죠. 사람도 그래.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구라는 데 와가지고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죠? 예, 그래서 이 여러분들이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올 때는 이 삼십삼 천, 삼십삼 천, 이 삼십삼 천의 표본이 되어 있는 거야.